안녕하십니까. 마인드온 기술지원팀 조희정 과장입니다. 저는 오토데스크 D&M 파트를 맡고 있고요. 오늘 AutoCAD LT 출력 및 레이어 설정에 관해서 웨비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웨비나를 시작 전에 참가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작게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쯤에 추첨을 3분 해가지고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3분 증정 예정이고요. 그러면 다음 아젠다를 보시겠습니다. 저희 아젠다는 첫 번째, 자주 사용하는 출력 설정, 두 번째, 레이어 설정 및 환경 설정, 세 번째, 템플릿 저장 및 불러오기 순으로 진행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자주 사용하는 출력 설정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아마도 저희 AutoCAD LT 구매하신 분들은 출력용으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 AutoCAD LT를 여시고 새로 만들기에서 들어오시면은 좌측 하단에 모형 탭이라고 보이실 텐데요. 이 모형 탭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셔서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페이지 설정 관리자라는 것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새로 만들기가 가능한데 여기서 출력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름은 저는 일단 A4로 넣을 건데 뭐 다양하게 넣으셔도 돼요. 뭐 A3, A2 아니면 뭐 회사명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자주 보시던 출력 화면이 나오시거든요. 여기서 원하시는 프린트기 설정, 용지 사이즈 설정, 그리고 화면에 표시할 영역 설정을 요거는 대충 해주시면 되고요. plot의 중심, 용지에 맞춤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plot style은 원래 사용하시던 게 있다면 그걸 지정해 주시고 보통 저는 monochrome을 많이 사용해서 저는 monochrome 적용을 하였습니다. 도면 방향은 가로이고요. 확인해 주시면은 설정이 끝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현재로 설정을 꼭 눌러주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현재로 설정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 방금 저장했던 사항이 캐드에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꼭 눌러주시고 닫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출력을 눌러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방금 지정했던 사항들이 잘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출력 설정은 이렇게 간단히 끝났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지나가죠. 그 다음으로는 레이어 설정인데요. 레이어 설정을 매번 도면을 작성할 때마다 하시는 건 굉장히 좀 까다롭고 귀찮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고 나는 레이어 스타일을 설정을 못하겠다, 원래 있던 거 가져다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방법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하셔도 되고 작성하시던 파일에서 시작하셔도 되고요. 도면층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레이어가 아무것도 설정이 안 돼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보통 레이어에 들어가시면 0으로 시작되는 기본적인 선 하나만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이제 저희가 설정해 주는 게 오늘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에 들어가 보시면 문자 스타일도 조정이 가능하신데요. 보시면 지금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문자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정 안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레이어 설정은 어떻게 하느냐? 저희 보통 도면층이라고 레이어를 부르거든요. 이 도면층 특성에 들어가시면은 화면과 같이 도면층 특성 레이어 창이 나오고요. LA라고 이렇게 명령어를 넣으셔도 이렇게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콘인 새 도면층을 누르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도면층들이 생성이 되고요. 그 옆쪽에 새 VPN 모든 viewport에서 동결됨이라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아이콘의 경우는 다른 거는 새 도면층과 다른 게 없고 여기 새 VP 동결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이 표시가 돼서 오느냐 안 되느냐 그 차이가 있고, 요거는 어디서 쓰시냐면 밑에 보시면 모형 및 배치가 있는데 이 모형 및 배치에서 서로 레이어를 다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원래 1번은 1번 레이어밖에 안 되는데 1번에 뭐 색깔이 모형에서는 빨간색, 배치에서는 노란색 이런 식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특수한 경우 말고는 사용하실 일이 거의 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그냥 아, 이런 게 있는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VP로 동결로 하지 않으셔도 나중에 추가를 하실 수도 있고 해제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 도면 삭제가 있고요. 도면층 삭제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삭제가 되고요. 그 옆에 현재로 설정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현재로 설정 아이콘을 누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앞쪽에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는데요. 요거는 현재 이 레이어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콘을 클릭해서 설정하시는 방법, 더블 클릭하셔서 화면처럼 이렇게 설정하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도면층을 추가하고 삭제하는 방법은 들으셨으니까 어떻게 이제 설정을 하는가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설정하는 방법은 화면처럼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 색상 부분에 흰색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색깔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선 종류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선 종류 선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로드를 누르셔서 필요한 점선이라든지 1점 쇄선, 2점 쇄선 등등 필요한 선들 여기서 한꺼번에 로드해 주시고 선택 후 확인해 주시면은 업데이트 됩니다. 그리고 선 가중치가 있는데 선 가중치의 경우는 이제 선 두께를 말씀하는 거고요. 보통 작업할 때는 똑같이 다 같은 두께로 이제 작업이 되고 출력할 때만 이 부분이 레이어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간단하게 도면층 선택하고 작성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이제 이 레이어를 나는 이제 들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그 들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오는 방법은 View 탭에서 디자인 센터라고 있어요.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거나 컨트롤 E라는 그 단축어가 있거든요. 그걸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활성화가 되세요. 보시면 이전에 작업했던 도면을 찾아가 보시면은 이렇게 도면층, 문자 스타일, 블록, 선 종류, 치수 스타일 등등 여러 가지를 고르실 수가 있고요. 선택하는 방법은 도면층 클릭해서 들어가시고 원하는 도면층 선택하셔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도면층 추가라고 나오세요. 도면층 추가를 누르시면 추가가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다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drag and drop 도면으로 해주시면은 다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생각할 때 블록이라는 거를 많이 만들어서 사용하시는데 요거를 가지고 가시는 게 가장 이제 좀 유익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블럭을 넣으실 때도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화면에서 보던 것처럼 클릭, 필요한 것들을 도면으로 넣어주시면 설정이 그대로 복사됩니다. 돌아가셔서 선 종류 선택하시고 drag and drop 또는 선 종류 추가, 이렇게 하시면 추가가 다 끝났고요. 그럼 이제 잘 들어갔나 확인을 해볼 텐데요. LA 눌러서 도면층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분명 아까는 흰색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러 가지가 생긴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도면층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제가 라인을 몇 개 그려가지고 적용되는 도면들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 탭에 보시면은 아까 도면층이 옆에 이렇게 선택하는 칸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일일이 한 개씩 선택하실 수도 있고, 사실 이렇게 나는 선택하는 것도 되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레이어도 LISP이 있거든요. LISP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늘 이 시간에 하기에는 좀 내용이 길어서 만약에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희가 다음 웨비나로 진행 예정이니까 그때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설정이 되었고요. 아까 넣었던 블럭을 한번 볼 텐데요. 블럭은 삽입에, 삽입 탭에 삽입이 있는데 요거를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넣으실 수도 있고, 단축키가 I로 insert라고 있어요. 그거를 치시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또 블럭을 drag and drop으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네, 레이어 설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제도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인터페이스를 이제 사용하시기 간편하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세션에서는 스냅이랑 이제 단위 설정 정도만 알아볼 거예요.
화면에서 단축키 D 세팅이라고 치시면은 엔터 치시면 이렇게 제도 설정이 나오시거든요. 제도 설정은 아까 D 세팅도 있지만은 OS라고 해서 단축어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두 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이 제도 설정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시는 게 스냅 및 그리드인데요. 스냅이 뭐냐 하면은 지금 스냅 켜기가 있죠. 이 스냅을 켜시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그리드라고 하거든요. 이 선들, 하얀 선들을. 이 그리드 한 칸당 한 스냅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라서 요거를 켜두시게 되면은 마우스가 계속 끊긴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가 내가 생각보다 예전같이 움직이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OS로 들어가서 스냅 켜기가 체크되어 있는지 안 돼 있는지 보시고 해제를 해주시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옆에 그리드 켜기가 있는데요. 요거는 말 그대로 그리드를 켜고 끄는 기능이기 때문에 뭐 편의에 따라서 켜시는 분은 켜시고 끄시는 분은 끄시고 뭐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객체 스냅인데요. 객체 스냅은 보시면 자기가 원하는 스냅점을 이제 지정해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보통 라인을 그려놓고 중심점이 선택되지 않아요. 아니면 뭐 끝점이 안 보여요. 이렇게 오류가 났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거기에 보시면 여기 좌측 상단에 객체 스냅 켜기라고 있어요. F3 단축키거든요. 요거를 모르고 누르시면은 객체 스냅 켜지고 꺼지고 이런 문제가 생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객체 스냅 켜기는 꼭 체크를 하셔가지고 켜놓으셔야지 여기 밑에 있는 중간점이라든지 뭐 4분점이라든지 이런 게 다 활성화가 되거든요. 그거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점, 4분점, 직교, 접점. 주로 사용하시는 거 말고는 꺼두시는 게 작업하시는 게 굉장히 수월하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고 기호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유닛인데요. 단위 설정에 유닛을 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도면 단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은 유형을 십진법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정밀도는 소수점 몇 자짜리까지 나타낼 건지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리고 축척 및 단위는 밀리미터. 보통 저희는 국내에서 밀리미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간혹가다 인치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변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은 간단한 제도 설정이 끝났습니다. 네, 그 다음은 템플릿 저장 및 불러오기인데요. 템플릿 저장 및 불러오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이전까지는 설정하는 방법을 알았다면 이 설정한 것들을 어떻게 저장해서 매번 불러오냐 요거를 알아보기 위한 세션인데요. 설정 가능 항목에 대해서 먼저 몇 가지 알려드리고 넘어가려고 이 항목은 준비했고요. 첫 번째, 측정 단위 및 측정값 스타일, 두 번째, 제도 설정, 세 번째, 도면층 및 도면층 특성, 네 번째, 선 종류 축적.
다섯 번째 치수 스타일, 여섯 번째 문자 스타일, 일곱 번째 배치 viewport 및 축척이 적용된 배치, 여덟 번째 plot 및 게시 설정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 보시면 방금 썼던 단어들이 몇 개 나와요. 1번부터 3번 같은 경우는 앞쪽에서 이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고, 이제 4번부터 7번 같은 경우는 레이어 외에 이제 다른 것들 설정하는 것들인데요. 8번 같은 경우는 이제 plot은 앞쪽에서 설정하는 걸 알려드렸고, 템플릿 저장이 생각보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이 다 끝난 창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해 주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파일 유형이라고 있어요. 파일 유형을 클릭해 보시면은 도면 템플릿으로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변경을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템플릿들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파일 이름에 파일 이름 작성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저장이 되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아이콘 클릭, 다른 이름으로 저장 확장, 도면 템플릿 누르시면은 이렇게 템플릿이 똑같이 나오세요. 여기서 이제 이름을 넣어주는데 저는 이제 마인드온으로 넣었고요. 필요하신 이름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용지 사이즈가 될 수도 있고 회사 이름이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고 템플릿 옵션도 확인을 해주십니다. 그럼 이제 확인을 해볼 차례인데요. 이렇게 새로 만들기 누르시면은 마인드온이 추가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 혹시 잘못 눌러서 다른 파일로 가셔도 밑에 파일 유형에 들어가셔서 도면 템플릿을 누르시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시고, 열고 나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LA로 들어가시면은 도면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인쇄를 누르시면 기초에 저희가 다 세팅했던 세팅 값이 잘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템플릿 저장 및 불러오기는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저장을 하셨으니까 잘 쓰실 일만 남았는데요. 나는 아까 전에 새로 만들기를 또 눌러서 템플릿을 매번 눌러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빈 파일일 때, 그러니까 템플릿이 없는 상황에서 템플릿을 불러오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전에 레이어를 끌어오듯이 템플릿도 끌어올 수 있거든요. 빈 화면에서 옵션에 들어가거나 OP라는 명령어를 입력해서 옵션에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옵션으로 들어오시면은 파일, 템플릿 설정이 있습니다. 템플릿 설정을 확장해 보시면 빠른 새도면의 기본 템플릿 파일 이름이 있는데요. 요거를 찾아보기 눌러보시면은 저희가 지정했던 템플릿이 나와요. 이 템플릿을 확인, 열게 해주시면 이렇게 경로가 잘 설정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확인 누르고 잘 설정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만들기 하시고 LA를 들어가셔도 되고 출력을 확인하셔도 되고 템플릿이 설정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새로 열거나 아니면 파일을 AutoCAD 자체를 새로 실행하셔서 새로 만들기 누르셔도 템플릿이 자동적으로 적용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템플릿을 바로 여는 방법은 알았으니까 그럼 빈 프로젝트에서는 어떻게 템플릿을 불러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아무것도 없는 파일을 일단 열어줄게요. 저희가 템플릿을 기존에 지정하지 않았던 파일을 열고요. 여기서 레이어가 없는 걸 확인했고요. 명령어는 -i, 엔터, 물결, 엔터 하시면은 이렇게 창이 나오시는데요. 여기서 파일 유형을 도면 및 템플릿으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마인드온 클릭, 열기를 해주시면 적용이 됩니다. 삽입점은 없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서는 ESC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LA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웨비나 마치겠고요. 다음 웨비나는 다음 달 12월에 셋째 주 똑같이 오후 2시에 진행 예정이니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